교회 여러분, 평안한 아침 맞고 계신가요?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복이 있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마태복음의 말씀을 이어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이십 세기 미국의 기독교 윤리학자 스탠리 하우어스의 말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복은 미래에 대한 약속이기 이전에 현재의 삶의 방식을 바꾸는 선언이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으로 무리들에게 자신의 정체성과 사역의 방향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어, 산상수훈은 마태복음의 예수님 설교 가운데 처음을 장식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이 절을 인용하여 누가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자신의 정체성과 향후 사역을 소개하셨듯이 산상수훈에는 마태복음 전체에서 드러내고자 하는 예수님의 정체성과 그의 사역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팔복을 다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서 세 가지, 세 번째 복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무리가 들을 수 있도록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설교를 하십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들으려고 그에게 나아갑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하필 산에 올라가서 설교를 하셨을까요? 유대인에게 산 위라는 장소는 특별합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율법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모세가 산 위에서 율법을 받았다면 예수님은 산 위에서 설교를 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마태는 율법을 최종적으로 해석하시는 권위를 가지신 분으로 예수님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듣기 위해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아갔다라는 마태의 표현을 볼 때 이 설교의 일차적인 대상이 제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들은 이제 막 예수를 따르기 시작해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늘나라에 대한 청사진이 뚜렷하지 않았는데요. 이제 예수님은 이들과 함께 만들어갈 하늘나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제 삼 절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복이 있다는 뜻의 헬라어는 마카리오스입니다. 작년 우리 교회의 표어이기도 했는데요. 이 단어는 당시 헬라 세계에서는 세속적인 복을 뜻하는 단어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헬라식의 사고를 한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히브리적인 복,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비롯된 복인 아쉬레로 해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마태는 마음이라는 말을 덧붙여서 누가의 급진성을 약화시켰다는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하다시피 가난하다고 해서 꼭 경건한 것도, 또 부자라고 해서 반드시 사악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러한 이분법을 피하기 위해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부하든 가난하든 간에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일 편이 복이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말한 것처럼 말입니다. 마태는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가 내세의 천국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피했을 뿐 마가의 하나님 나라와 그 의미가 다르지 않습니다. 또 예수님은 이 일이 미래에 성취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서 예수님과 함께 이루어갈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사 절입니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그런데 왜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걸까요? 이 구절의 힌트도 구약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 있습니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 화관을 씌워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어, 이 말씀은 포로기 이후 이스라엘의 멸망을 불러온 죄악에 대해 슬퍼하는 의인들을 향한 위로의 약속입니다. 어, 예수님은 당시 이스라엘에 만연한 죄악을 바라보며 슬퍼하던 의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사야 육십일 장에서 위로는 보복과 같이 거론됩니다. 악의 세력이 심판을 받아야 의인들이 해방될 수 있고 그래야 위로가 가능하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은 이러한 해방을 자신이 이루시겠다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어, 이제 오 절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어, 이 축복 선언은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의 인용입니다. 어, 예수님이 그러하셨듯 온유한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자신을 내던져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어, 이후에 등장할 원수를 사랑하라는 가르침 역시 온유한 사람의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지요. 어, 그런데 어떻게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온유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어, 많은 학자들은 이 구절이 종말이 올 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예수님이 일구신 공동체에서 이 구절이 비록 완전한 것은 아니지만 이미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 으뜸이 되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사도들의 모습이 이를 방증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 예수님과 함께 만들어갈 하늘나라의 청사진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나라는 마음이 가난하고 온유한 자가 위로를 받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는 내세의 천국이 아니라 예수님과 만들어갈 공동체의 현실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구절들을 네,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 저희도 세속적인 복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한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도 복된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의 찬양은 팔복입니다. 저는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